네, 오늘 어제 공시 이후에 난리가 났습니다. 이 키이스트 주가가 현재 마이너스 20%가량 하락이 또 나오면서 지금 죽는 목소리들이 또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저희 구독자방에서도 이 키이스트를 들고 있는 분들이 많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이 차트 이 흐름만 보면 좀 냄새가 나잖아요. 왜 갑자기 이 저점 바닥부터 6,000원대까지 상승은 왜 나왔으며 또 이 고점 단계에서 갑작스럽게 어느 정도의 거래량이 터지고 이런 공시가 나왔을까? 이걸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분들은 저는 없을 거라 봅니다. 그리고 그러면 내가 뭐 물려 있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손실이 크거나 여기에 대해서 지금 대처와 대응하지 못하신 분들은 과연 여기 현재 이 주가가 이렇게 마이너스 20% 가까이 떨어졌던 이 주가가 계속 옆으로 흐를 것인가? 제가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제가 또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키이스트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저는 또 다른 어떻게 보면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되어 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제가 그 부분들을 말씀을 좀 드릴게요. 특히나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저는 이건 작전이라고 봐요. 일단 내용을 좀 살펴보면 그겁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주식회사 SM스튜디오가 가지고 있던 지분을 1호 투자조합 1호라는 지금 법인 회사에 변경을 한다. 그래서 이제 최대 주주가 바뀌는 거죠. SM이라는 거대 엔터사가 가지고 있던 지분이 이런 투자조합사에게 넘어간다라는 건 분명 투자자들에게 악재로 비춰질 수밖에 없고 그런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하락이 나온 건데, 사실 그 거래량 자체가 생각보다 근데 그렇게 크게 터지지 않았어요. 자, 그게 뭘 의미를 하냐면 최근에 이 수급 부분들을 좀 살펴보면 최근 한 10일 정도를 보면요. 주가를 끌어올렸던 거, 그리고 거기서 달라붙었던 게 이 기관과 개인들의 매수세가 상당히 컸거든요. 그리고 중간중간 외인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매도 거래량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는데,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단기적인 고점 매도와 저점 뒤에 또다시 기회를 만드는 이런 작전 세력들의 매수세가 분명 어느 정도 구간에서 또다시 들어올 거라 봅니다. 그리고 그 구간이라는 건 우리가 기술적으로 판단을 잘 해나가야 되는 건데, 자 볼게요. 제가 이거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오늘 오전장부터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들 제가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이스트를 보면은 키이스트 주가가 지금 바닥 구간부터 잠깐 소폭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 저점 바닥부터 대략 한 60% 구간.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작전을 한다고 쳤을 때 이 60%라는 수익이 뭐 어마무시한 수익이긴 한데 사실 이걸로 끝내지 않는단 말이야. 그리고 제가 예전에 저번엔가 키이스트 이렇게 하락세기로 떨어질 때 주가가 저점, 저점, 저점이 이탈될 때마다 더 이상 이 RSI 저점이 깨지지 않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 구간이 걸리면서 여기서 이제 새롭게 파동을 그려나갈 것이다. 근데 이 단기적인 파동이 저는 최근 여기 구간으로 보고 있어요. 이거를 조금 더 짧게 볼게요. 조금 더 짧게 보면은 이제 이런 식의 파동이 형성되어 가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런 식의 파동 안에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딱 이렇게 임펄스 파동으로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고점을 넘길 때도 이 키이스트가 분명 고점에 대한 신호가 나왔고, 그 고점에 대한 신호라는 건 결국 또 RSI 지표나 이 추세 또는 우리가 엘리엇 파동 관점에 따른 5파 고점 단계에서 충분히 예상을 해볼 수 있는 단계였고, 이제 여기서 나오는 조정 A, B, C가 과연 어디까지 어떤 라인까지 떨어졌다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지, 저는 이제 여러분들과 잡아나갈 만한 타점이 나올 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저도 같이 잡을 거고, 지금 이 구간이 그런 타점을 잡기에 너무나 좋은 구간이에요. 만약에 키이스트를 들고 있지 않으신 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앞으로 정확한 타점, 또 물리신 분들이라면 오히려 여기까지 버티셨으면 어느 정도 선에서 추가적인 매수 관점이나 아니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때 우리가 손실을 줄이는 방향으로 앞으로 대응을 해 나가야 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분명 이러한 급락이 나왔지만 저는 아직 우리가 포기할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타점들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문자로 이런 중요 타점들이 나왔을 때 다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이 키이스트라고 이 종목명만 저에게 문자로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중요 타점들이 나왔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 다 저장해 놓은 다음에 제가 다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키이스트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고, 제가 저희 구독자방 참여할 수 있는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초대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저희 구독자방에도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제가 우리나라 시장 지금 코스피가 막 신고가를 돌파를 하고 있고, 코스피, 코스닥, 뭐 나스닥 지금 다 시장에 대한 고점이 형성되는 가운데 저는 여러분들이 이 키이스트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 종목들을 같이 잡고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우리가 또 잡을 만한 또는 고점 매도를 할 만한 또 시장에 대한 고점이 나올 만한, 그리고 제가 오랫동안 이 쌓아온 저만의 기준과 원칙, 저는 이것만 가지고 지금까지 정말 큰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노하우들도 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키이스트 궁금하신 분들 앞으로 저에게 밑에 있는 번호, 제 번호로 문자 남기시면 제가 최대한 도움을 드릴 거니까 이 부분들 꼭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결국에 우리가 타점을 잡을 때 어떤 식으로 우리가 좀 더 디테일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좀 잡아 나가는지, 또 앞으로 이러한 종목들을 잡아나갈 만한 우리의 히든 종목들, 제가 좀 알려드릴 만한 종목들이 뭐가 있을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2023년 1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15,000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1073원, 최근이죠. 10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100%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RSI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RSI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2개에서 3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2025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100%, 크게는 저는 500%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